건양그룹 본사 로비. 차정원이 진세훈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손에 낀 다이아 반지가 햇살을 받아 반짝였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 행운이 쏟아지길 응원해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세훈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왔어요. 기다렸어요? 아니요. 저도 방금 왔어요. 두 사람이 근처 카페로 향했어요. 자리에 앉자 정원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세훈 씨, 부탁이 하나 있어요. 뭔데요? 말해봐요. 저 디자인실에서 일하고 싶어요. 세훈이 커피잔을 들다 멈췄어요. 디자인실이요? 네. 제 전공이기도 하고 공모전도 합격했으니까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싶어요. 결혼 준비 때문에 바쁠 텐데요. 정원이 세훈의 손을 잡았어요. 저 결혼한다고 일 그만둘 생각 없어요. 계속 일하고 싶어요. 제 꿈이었거든요. 세훈이 정원의 눈을 들여다봤어요. 그 눈빛이 너무 간절했죠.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네. 정말 중요해요. 세훈이 잠시 생각하다 미소 지었어요. 알았어요. 아버지한테 말씀드려볼게요. 정말요? 정원이 눈이 반짝이며 물었어요. 세훈이 고개를 끄덕였죠. 영채 씨 실력이면 충분하죠. 오히려 우리 회사가 좋은 디자이너 모시는 거예요. 세미도 좋아할 거예요. 정원이 세훈의 손을 꼭 쥐었어요. 눈가가 붉어졌죠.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뭐가 그리 고마워요? 당연한 건데. 세훈이 정원의 손을 어루만졌어요. 하지만 정원에겐 당연한 게 아니었어요. 이건 생존의 문제였으니까요. 디자이너로 실력을 인정받으면 주영채가 돌아와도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 테니까요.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정원이 세훈을 보며 물었어요. 뭔데요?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힘들면 언제든 말하고요. 세훈의 목소리가 다정했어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죠. 네. 약속할게요. 하지만 정원의 마음속엔 다른 생각이 있었어요. 무리해서라도 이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요. 같은 시각 공난숙의 더 크라운 캐피털 회장실에서는 구실장이 보고를 하고 있었어요. 회장님, 진세훈 부사장이 차정원을 디자인실에 배치하려 한답니다. 난숙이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디자인실에? 네. 정식 디자이너로 채용하려는 것 같습니다. 난숙이 생각에 잠겼어요. 잠시 후 빙긋 웃었죠. 좋아. 그렇게 하라고 해. 네. 구실장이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난숙이 설명했죠. 차정원 그애 실력은 진짜잖아. 원래 자기 디자인이니까. 하지만 영채 양 이름으로 합격한 건데요. 상관없어. 어차피 실력은 차정원 거니까 문제될 것 없어. 난숙이 의자를 돌려 창밖을 바라봤어요. 중요한 건 건양그룹과의 관계야.
영채가 돌아올 때까지 이 사업 절대 망치면 안 돼. 아, 그래서 차정원을. 그래. 저 애가 디자인실에서 잘하면 할수록 세훈이는 더 빠져들 거고 건양과 우리 관계는 더 단단해지겠지. 난숙의 목소리가 차갑게 가라앉았어요. 영채가 돌아오면 그때 정리하면 돼. 각서도 받아놨으니까. 영채 양은 언제쯤 돌아온답니까? 자금줄 끊었으니 조만간 올 거야. 돈 없으면 못 버티니까. 난숙이 차가운 미소를 지었어요. 그 전까지는 차정원 잘 이용하는 거야. 우리한테 필요하니까. 알겠습니다. 구 실장이 고개를 숙이고 나가자 난숙이 혼자 중얼거렸죠. 차정원. 실컷 일해봐. 어차피 영채 돌아오면 끝이니까. 저녁이 되었어요. 주하늘의 사무실. 하늘이 컴퓨터 앞에 앉아 뭔가를 검색하고 있었어요. 화면에는 오래된 신문 기사들이 떠 있었죠. 주상철 사망 사건. 차기범 구속. 하늘이 기사를 하나하나 읽어내려갔어요. 어린 시절의 기억이 떠올랐죠. 소리치던 자신의 모습이요. 아줌마가 우리 아빠를 죽였어. 하늘이 주먹을 쥐었어요. 그때 난 뭘 본 거지? 왜 그렇게 소리쳤을까? 하늘이 오래된 경찰 보고서를 찾아봤어요. 하지만 자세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았죠. 차기범이 주상철을 살해했다. 동기는 금전 문제. 하늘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뭔가 이상해. 차기범 씨가 왜 우리 아버지를 죽여야 했지? 하늘이 다른 기사를 열었어요. 그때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죠. 사건 당시 목격자 있었으나 진술 번복. 하늘이 화면에 얼굴을 가까이 댔어요. 목격자? 누구지? 하지만 기사에는 더 이상의 정보가 없었어요. 하늘이 다른 자료를 찾기 시작했죠. 그러다 한 이름을 발견했어요. 공난숙. 피해자 지인으로 조사받음. 하늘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어머니가 조사를 받았어? 하늘이 더 파고들었어요. 하지만 그 이후의 기록은 찾을 수 없었죠. 왜 기록이 없지? 분명 뭔가 더 있었을 텐데. 하늘이 한숨을 쉬었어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죠. 정원이었어요. 여보세요. 하늘씨. 지금 시간 괜찮으세요? 정원의 목소리가 밝았어요. 평소와 달랐죠. 무슨 일이에요? 좋은 일 있어서요. 얘기하고 싶어요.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요? 네. 괜찮으시면요. 하늘이 시계를 봤어요. 저녁 7시였죠. 알았어요. 어디서 만날까요? 한강공원. 괜찮을까요? 알겠어요. 30분 후에요. 하늘이 전화를 끊고 재킷을 집어들었어요. 컴퓨터 화면을 끄기 전 한 번 더 아버지의 사진을 봤죠. 아버지, 제가 꼭 진실을 밝혀낼게요. 밤의 한강공원. 정원이 벤치에 앉아 한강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표정이 밝았죠. 하늘이 다가왔어요. 기다렸어요? 아니요. 저도 방금 왔어요. 하늘이 정원 옆에 앉았어요. 정원이 하늘을 보며 말했죠. 오늘 세훈 씨한테 부탁했어요. 디자인실에서 일하고 싶다고. 그래서요? 도와주겠대요. 아버지한테 말씀드려서 자리 만들어준다고. 정원의 눈이 반짝였어요. 하늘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잘 됐네요. 정말 좋은 일이죠? 제가 제대로 된 디자이너로 일할 수 있게 됐어요. 네. 좋은 일이에요. 하늘의 목소리가 조용했어요. 정원이 하늘을 보며 말했죠. 왜 그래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에요. 그냥. 하늘이 정원을 바라봤어요. 정원의 밝은 표정 뒤에 숨겨진 불안함이 보였죠. 걱정돼서요. 뭐가요? 하늘이 한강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점점 깊이 들어가시는 것 같아서요. 디자인실에서 일하고 세훈 씨랑 결혼 준비하고 그러다 보면 빠져나올 수 없게 될 텐데. 정원의 표정이 굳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늘이 정원을 똑바로 봤어요. 영채가 돌아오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정원이 입술을 깨물었어요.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게요. 아니에요. 지금 생각하셔야 해요. 하늘의 목소리가 간절했어요. 각서에 사인하셨잖아요. 영채가 돌아오면 모든 걸 포기한다고. 알아요. 알지만. 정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게 마지막 일 수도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다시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을까요? 하늘이 정원을 바라봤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정원이 놀라 하늘을 봤어요. 하늘이 진지하게 말했죠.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사실 필요 없어요. 제가 동아줄이 되어드릴게요. 동아줄이요? 네. 그럼 영채가 돌아와도 상관없잖아요. 정원이 하늘을 빤히 바라봤어요. 왜? 그렇게까지 해주시려는 거예요? 하늘이 잠시 망설이다 말했어요. 보고 있기 힘들어서요. 이렇게 위태롭게 사시는 게. 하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곳에 서 있는 것 같아요. 한 발만 잘못 디디면 추락할 것 같은. 제 옆에 있으면 안전할 텐데 왜 굳이 그렇게 위험한 길로 가시려는 건지. 정원이 고개를 숙였어요. 감사해요. 정말로요. 하지만요. 전 건양백화점 디자인실에서 일하고 싶어요. 정원이 고개를 들었어요. 눈빛이 확고했죠. 그게 제 꿈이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요.
하늘이 정원을 안타깝게 바라봤어요. 그 꿈이 세훈 씨 때문은 아니고요. 정원이 잠시 침묵했어요. 그러다 조용히 말했죠. 처음엔 그랬을 수도 있어요. 세훈 씨 옆에 있고 싶어서. 정원이 한강을 바라봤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요. 정말로 일하고 싶어요. 제 실력을 보여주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요. 영채로서요? 아니면 본인으로서요? 정원이 대답하지 못했어요. 하늘이 한숨을 쉬었죠. 본인이 누군지 잊으시면 안 돼요. 잊지 않아요. 정원의 목소리가 작았어요. 매일 거울 볼 때마다 생각해요. 이 얼굴은 차정원이고 이 이름은 주영채고. 그럼요? 그럼 뭐예요? 정원이 하늘을 보며 물었어요. 전 어디로 가야 하는 거예요? 차정원으로 돌아가면 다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돼요. 하늘이 정원의 어깨를 잡으려다 말고 주먹을 쥐었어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실력 있는 디자이너예요. 그건 누가 뭐래도. 그 실력도 주영채 이름으로만 인정받았어요. 정원의 목소리가 쓰라렸어요. 차정원으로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어요. 디자인북 보여줘도 포트폴리오 보여줘도 관심조차 없었어요. 하늘이 말문이 막혔어요. 정원이 계속 말했죠. 근데 주영채로는 달라요. 똑같은 디자인인데 사람들이 인정해줘요. 대단하다고 실력 있다고. 정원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이게 얼마나 억울한지 알아요? 하늘이 정원을 바라봤어요. 가슴이 아팠죠. 알아요. 다 알아요. 그러니까 이번만큼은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주영채라는 이름으로라도요. 정원이 주먹을 쥐며 말했어요. 영채가 돌아와도 제가 만든 결과물이 있으면 그걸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늘이 정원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위험해요. 정말로요. 알아요. 그래도 하시려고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해야 해요. 하늘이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별이 반짝이고 있었죠. 제가 곁에 있을게요. 무너지지 않게요. 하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정원이 하늘을 봤죠. 고마워요. 정말로요. 두 사람이 벤치에 앉아 한강을 바라봤어요. 침묵이 흘렀죠. 하늘이 조용히 말했어요. 제 아버지. 주상철 얘기요. 네. 정원이 하늘을 봤어요. 하늘이 계속 말했죠. 오늘 자료 좀 찾아봤어요. 사건 기록들이요. 뭐 나왔어요? 별로 없었어요. 근데 하늘이 정원을 보며 말했어요. 어머니가 조사받았더라고요. 사건 당시에요. 정원의 눈이 커졌어요. 공난숙 회장님이요? 네. 피해자 지인으로요. 그럼 우리 아버지랑도 아는 사이였다는 거예요? 아마도요.
근데 그 이후 기록이 없어요. 뭔가 숨겨진 게 있는 것 같아요. 정원이 생각에 잠겼어요. 그럼 공난숙 회장님이 뭔가 알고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언젠가 꼭 알아낼 거예요. 하늘의 눈빛이 단호했어요. 때가 되면 진범을 찾아낼 거예요. 반드시요. 정원이 하늘을 보며 말했어요. 저도 도와줄게요. 위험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우리 아버지 일이기도 하니까요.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같은 아픔을 가진 같은 싸움을 하는 동지처럼요. 정원의 방에서는 정원이 침대에 앉아 책상 위에 스케치북을 보고 있었어요. 새로운 디자인들이 그려져 있었죠. 정원이 스케치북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어요. 이번엔 내 작품으로 인정받을 거야. 정원이 창밖을 보며 다짐했어요. 주영채 이름이든 뭐든 내 실력으로 증명할 거야. 그러면 정원의 눈빛이 강렬해졌어요. 영채가 돌아와도 내 자리는 지킬 수 있을 거야. 정원이 스케치북을 덮고 불을 껐어요. 어둠 속에서 정원의 다짐이 더욱 단단해졌죠. 이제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것처럼요. 다음 날 아침, 건양그룹 회장 진태석의 서재에서 세훈이 아버지와 마주 앉아 있었어요. 아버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뭔데? 태석이 차를 마시며 물었어요. 세훈이 조심스럽게 말했죠. 영채를 디자인실에 배치하고 싶습니다. 태석이 찻잔을 내려놓았어요. 디자인실에? 네. 영채 씨가 원하고 있고 실력도 충분합니다. 공모전 1등 했잖아요. 결혼 준비 때문에 바쁠 텐데. 그래도 영채 씨는 일을 계속하고 싶어 해요. 존중해주고 싶습니다. 태석이 아들을 빤히 바라봤어요. 내 약혼녀라고 특별 대우 해달라는 건 아니겠지? 당연하죠. 실력으로 인정받아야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세훈의 목소리가 단호했어요. 태석이 잠시 생각하다 고개를 끄덕였죠. 알았다. 세미한테 말해서 자리 만들어주마. 대신. 네. 제대로 실력을 보여야 해. 내 약혼녀라고 봐주는 거 없다. 당연합니다. 영채 씨 실력이면 문제 없을 겁니다. 세훈이 자신있게 말했어요. 태석이 아들을 보며 말했죠. 영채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네. 진심이에요. 태석이 잠시 망설이다 말했어요. 세훈아, 사람을 알려면 시간이 필요해. 너무 빨리 믿지는 말고. 아버지, 전 영채 씨를 믿어요. 제가 선택한 사람이니까요. 세훈의 눈빛이 확고했어요. 태석이 더 이상 말하지 않았죠. 알았다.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감사합니다, 아버지. 세훈이 일어서며 인사했어요. 태석은 아들의 뒷모습을 보며 한숨을 쉬었죠. 같은 시각, 이탈리아 로마. 작은 호텔방에서 주영채가 짐을 싸고 있었어요. 전화기를 보며 짜증스럽게 중얼거렸죠.
돈을 끊어버리다니. 어머니가 정말. 영채가 핸드폰을 들고 구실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구실장님, 저예요. 영채요. 영채 양, 어머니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언제 돌아오실 겁니까? 그게 이번 주 안으로 갈게요. 항공권 좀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영채가 거울을 봤어요. 지친 얼굴이었죠. 경신이 그 자식. 바람 피우고 도망가 버리고. 영채가 침대에 털썩 앉았어요. 이제 돌아가면 정원이 날 대신해서 세훈이랑 잘 지내고 있겠지? 영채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뭐 한 달쯤은 괜찮아. 어차피 내가 돌아가면 다 끝날 테니까. 영채가 가방에서 담배를 꺼내 피웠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죠. 공난숙의 저택. 난숙이 비서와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회장님, 영채 양이 이번 주에 돌아온답니다. 그래. 난숙이 만족스럽게 웃었어요. 드디어 오는구나. 한 달이 다 되어가네. 그럼 차정원은 어떻게 하시려고요? 난숙이 차를 홀짝이며 말했어요. 각서대로 하면 되지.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는 거야. 하지만 진세훈 부사장이. 그건 영채가 알아서 할 거야. 자기 자리 찾는 건 영채 몫이니까. 난숙이 창밖을 바라봤어요. 차정원 그 애. 좀 불쌍하긴 하지만 어쩌겠어. 원래 자기 인생이 아니었잖아. 홍 셰프가 고개를 끄덕이며 나갔어요. 난숙이 혼자 중얼거렸죠. 한 달 동안 신데렐라 놀이 실컷 했으면 됐지. 이제 현실로 돌아갈 시간이야. 그날 저녁. 정원이 거실에 앉아 스케치북에 무언가를 그리고 있었어요. 핸드폰이 울렸죠. 하늘이었어요. 여보세요? 저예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무슨 일이에요? 하늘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웠어요. 오늘 어머니한테 물어봤어요. 과거 일에 대해서요. 정원이 펜을 내려놓았어요. 뭐라고 하시던가요? 하늘이 한숨을 쉬었어요. 과거는 과거로 묻어두는 게 좋대요. 그리고 어떤 진실은 모르는 게 약이라고. 정원이 주먹을 쥐었어요. 그럼 역시 뭔가 숨기고 계신 거네요. 분명해요. 어머니가 뭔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절대 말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하늘이 잠시 침묵하다 말했어요. 계속 파볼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요. 어머니 말고 당시 관련된 사람들을 찾아볼게요. 위험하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조심스럽게 할게요.
정원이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저도 도와줄게요. 뭐든지요. 고마워요. 두 사람이 잠시 침묵했어요. 하늘이 조용히 말했죠. 참, 그리고 영채가 곧 돌아온대요. 정원의 손이 멈췄어요. 언제요? 이번 주 안으로요. 정원이 숨을 깊이 들이쉬었어요. 그럼 이제 끝이네요. 아직 아니에요. 하늘의 목소리가 간절했어요. 제 제안 아직 유효해요. 제가 정원 씨 동아줄이 돼줄게요. 고마워요. 정말로요. 하지만 정원이 스케치북을 내려다봤어요. 전 건양에서 일하고 싶어요. 끝까지 해볼 거예요. 하늘이 한숨을 쉬었어요. 알겠어요. 그럼 제가 곁에서 지켜볼게요. 네. 고마워요. 전화를 끊고 정원이 스케치북을 꼭 안았어요. 눈물이 흘렀죠. 조금만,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 정원이 눈물을 닦고 다시 펜을 들었어요. 그리고 계속 그림을 그렸죠. 마치 시간을 붙잡으려는 듯이요. 다음 날 아침, 공난숙의 저택 식당. 하늘이 들어왔을 때 난숙이 이미 앉아 있었어요. 어머니, 좋은 아침이에요. 그래. 앉아. 하늘이 자리에 앉자 난숙이 말했죠. 영채가 이번 주에 돌아온다. 하늘의 손이 멈췄어요. 그래요? 그래. 이제 이 놀이도 끝나는 거지. 난숙이 커피를 마시며 말했어요. 차정원은 원래 자리로 돌아가고 영채가 세훈이 옆에 서는 거야. 원래대로. 하늘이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차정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각서대로 하면 되지. 모든 걸 포기하고 나가는 거야. 하늘이 주먹을 쥐었어요. 그 사람은 진심이었는데요. 진심? 난숙이 비웃듯 말했어요. 진심이면 뭐해? 가짜는 가짜야. 진짜가 돌아오면 자리를 내줘야지. 하늘이 숨을 깊이 들이쉬며 물었어요. 어머니, 과거 얘기 좀 여쭤봐도 될까요? 난숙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어요. 무슨 과거? 아버지. 사건이요. 난숙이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소리가 크게 났죠. 왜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궁금해서요. 진실이 뭔지요. 난숙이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추 대표. 과거는 과거로 두는 게 좋아. 특히 내가 알아서 좋을 게 하나도 없는 일은 더더욱. 하지만 진실? 난숙이 차갑게 웃었어요. 내가 알고 싶은 진실이 정말 알아도 괜찮을 만한 거라고 생각해? 하늘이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난숙이 하늘에게 다가왔어요. 어떤 진실은 모르는 게 약이야. 특히 내게는. 난숙이 하늘의 어깨를 스치고 식당을 나갔어요. 하늘은 그 자리에 서서 주먹을 쥐었죠.
반드시 밝혀낼 거예요. 아버지를 위해서라도. 저녁. 주영채의 오피스텔. 정원이 옷장을 열고 있었어요. 화려한 옷들이 가득했죠. 정원이 옷들을 하나하나 만지며 생각에 잠겼어요. 이 모든 게 영채 거였지. 정원이 거울 앞에 섰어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죠. 차정원. 너는 누구지? 정원이 거울에 손을 댔어요. 주영채로 사는 게 익숙해져 버렸어. 이제 차정원으로 돌아가는 게 무섭다. 정원이 침대에 앉았어요. 손에 낀 반지를 내려다봤죠. 세훈 씨. 미안해요. 전 처음부터 거짓말쟁이였어요. 정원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어요. 반지 위로요. 하지만 사랑한 건 진짜예요. 그것만은. 정원이 반지를 꼭 쥐었어요. 그리고 다짐했죠. 영채가 돌아와도 이 사랑만큼은 지킬 거야. 어떻게든.